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어, 고마 인사 올립니다. 단 이틀 전이죠. 이틀 전에 이런 영상을 통해 가지고 LG엔솔 어, 전량 급매했습니다. 이 소식을 여러분한테 전해드렸는데 어, 제가 팔자마자 벌써 오 퍼센트 폭등 나와버리니까 만약 가지고 있었다면 돈이 얼마일까 생각해보니까 정말 급성으로 우울증이 와버리더라고요. 정말 죽고 싶습니다. 여러분 disclaimer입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제가 드리는 말씀 참고만 하시기 바랄게요. 추천 아니니까요. 제가 항상 틀리는 거 보셨죠? LG에너지솔루션 저번에 이틀 전에 뭐 매도 평균 단가 사십육만 사천오백 원으로 팔았습니다. 오늘 사십팔만 칠천 원 최고가까지 올라갔으니까요. 만약 안 팔고 있었으면 주당 이만 이천오백 원이고, 어, 두 주니까 사만 오천 원 손해 봤다고 할 수 있겠죠. 구독자님이 어, 고마 방송은 주식 실력을 보는 게 아니라, 어, 겸손함, 그의 고매한 인품 이렇게 본다는, 어, 구독자님 말씀이 있었는데 그 말씀이 오늘따라 상당히 뼈저리게 느껴집니다. 근데 또 삼성전자는 맞췄어요. 어, 삼성전자 삼 패 간방 미국 반도체주 망했다. 여러분 상패 이런 말 이렇게 써야지 유튜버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제목을 자극적으로 달지 않고 유순하게 삼성전자 영 점 오 퍼센트 내릴까 뭐 이 정도로 달면 누가 쳐다나 본가요? 유튜버들도 결국에는 수요자에 맞춰 가는 거죠. 이렇게 얌전한 방송 만들어봤자 조회수 한 오백 나오면 조회수 일당 삼 원이거든요. 어, 그러면 오백 조회수는 천오백 원이에요. 천오백 원 가지고 인건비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편의점 알바해도 만 원씩 나오는 세상인데, 그렇기 때문에, 어, 제목을 이렇게 좀, 어, 자극적이라기보다는 어그로를 끌 수밖에 없다, 이렇게 여, 여러분한테 양해의 말씀 드리는 편이고, 삼전은 뭐 거의 맞췄죠 여러분. 오늘 장 초반에 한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으로 시작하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아, 또 내가, 어, 또 틀렸나? 또 잘못 말했나? 어, 그랬는데, 어, 결국에는 어제 미장의 반도체주 따라가지고 좀 많이 내려내요. 한 이 퍼센트가량. 근데 저는 어차피 영주라 갖고 뭐 큰 의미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LG에너지솔루션이 실질적인 저희 피해로 귀결이 됐죠. LG에너지솔루션 제가 매도하면서 드린 말씀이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 어, 그러나 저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뉴스 봐도 일 일 전 뉴스인데 뭐 좋은 호재가 막 쏟아지고 있죠. 지엠, 엘지엔솔 합작, 미현지 공장, 전기차 배터리 시제품 생산 시작. 이 소식 자체도 굉장히 좋은 소식이고, 이제 시제품 생산해가지고 이제 생산 효율이라든가 이런 게 안정화되기 시작한다면 이제 급속도로 배터리 뽑아낼 것이라고 생각하고, 어, 그러면 매출액으로 직결이 되겠죠. 그리고 문화일보에서도 LG에너지솔루션, 일본 혼다와 미국의 배터리 합작 공장 설립, 어, 삼 일 전 뉴스고, 공장도 엄청나게 짓고 또 공장에서 이제 생산도 이제 쭉쭉쭉 뻗어나가기 시작하는 엘지엔솔 기대되는 시점입니다. 근데 저는 엘지엔솔이 굉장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르는 상승 여력보다는 좀 내리지 않을까 그 생각에 팔았는데, 음, 제가 완전히 백 퍼센트 틀렸다는 거 여러분한테 무릎 꿇고 사죄드립니다. 역시 좋은 기업이죠. 전 나중에 좀 떨어지면 그날이 올까마는 어, 저는 그때 다시 한번 지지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전혀 신경 안 쓰고 보유하고 계셨던 주주분들 거의 대부분이 그러셨겠죠. 누가 제가 판다고 또 따로 팔겠습니까? 그 주주분들, 강성 주주분들 축하 축하드리고, 여러분 제가 얼마나 틀리는지 보셨죠? 어, 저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겸손함과 인품은 자신있게 제가 자랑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렇지만 주식은, 어, 역시나 어려운 것이라고 다시 한번 느낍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참고만 하시고, 어, 듣고 잊어버리시에요. 죽고 싶네요 정말. 네, 사만 오천 원 손해.
LG엔솔 그냥 가지고 있었으면 어땠을까? 여러분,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고마와 함께하는 공모주식 재테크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공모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